아니, 안녕해야지. 예예예예예예예예예. 아니 아빠 앞으로 가야지. 그런데 내 손 앞으로 가야 되잖아. 내 손 좀 했다. 어, 어, 인자하다고 샀다.
가방 보세요. 응.
어, 이거 내 건데.
응. 가방 보세요.
그 핑크색. 어, 저거 내 건데 저거. 하나, 둘, 둘, 셋.
셋. 다시 할게. 서호야. 셋 하면 돼. 셋, 셋, 셋.
셋.
음,
하나, 둘, 셋.
음,
같이 잡아. 가, 같이 잡아.
아주 아주.
둘이.
와, 너무 친숙한 거.
얼른 가. 빨리 가. 어서 와. <laughs> 이리 와.
여섯 명입니다.
빨리 와봐.
여섯 분요? 네.
이리 와보세요. 빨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여기 오면은 예쁜 응? 기니피그 봤어 안 봤어? 이거 기니피그야. 예쁘지? 어, 이따 당근도 줘. 음, 예쁘지? 기니피그. 이리 와. 아이고 이쁘다 그래. 어, 만지면 안 되고 밥, 밥, 밥만 줄 수밖에 없어. 만지면
음, 네,
야, 이제 토끼야.
문다. 기니피그는 밥이라고 물어.
네.
음.
이게 한 마리가 나은 거예요, 이 한 마리를?
예, 저거 아홉 마리 나왔고 여러분 적게 나는 게 엄청 크잖아요.
음,
그래도 늦게 하는데.
어, 귀엽다.
음, 귀엽죠? 예.
네.
해보세요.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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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
안 물어요, 토끼? 안 물어요?
아니, 이제 안 해. 아니, 밥 달라고 그래. 이리 넣어줘. 먹어라, 이걸. 가져간다. 에이, 됐다.
이게 좋아.
가져간다. 그러지.
여기 꼭 나와. 꼭 나와. 저리 가라겠지. 점프야 나.
또 봐봤다 또.
에이구. 점프야 점프. 이놈 이, 이
엄마 저 거북이도 있다.
거북이다.
거북이가. 아자, 어, 거북이 너는 뭐하냐? 아이고 이놈 새끼 그냥. 이리 와. 우, 우, 뭐예, 으예. 잠, 아, 잠이 덜 깼다.
오.
들어가봐. 이거 이제 기니피그인데 저기 숲놈한테 지금 뭐야, 이?
음.
그럼 왕따 당해갖고 숨겨놨어.
개개개개.
요리 빼놨어. 저 새끼 보세요.
음.
음, 기니피그 새끼.
새끼가 다 있네.
아빠.
음. 기니피그야, 이리 오자. 자, 저기 얘는 얘도 보세요. 점프 실력이 보통 아니야.
저 어찌 점프, 어, 그니까요. 점프를 잘하네.
음, 밥 줬구나. 그랬다. 하나, 하나, 하나. 재밌어 보세요. 아이고, 이거지, 이거지.
이제 너도 누가 좋아?
가까이 가서. 아니, 아니, 이렇게 하면 돼.
응.
오, 됐지?
가, 가봐, 가봐.
음.
가, 간다.
아빠 나 좀 도와줘.
나 이거 하고 싶어.
타보고 싶어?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말 무서워.
어? 이거 일동.
어, 너무 무서워. 강아지.
어? 어, 엄마. 엄마, 옛날 만나. 이거 봤죠요?
음.
귀여웠나?
어?
내려요.
우와.
아빠 조금 낫또 있어, 냥.
여기 내려와.
냥.
양 있어?
어. 강아지 보러 갈까?
응.
나 혼자? 나 혼자 강아지 보러 갈까?
같이 가자.
기억하는 거. 봐봐, 이렇게 먹어줘.
에?
너도 한번 해봐.
너무 무서워.
자.
아, 무서워.
그치.
더 해줘.
또?
아들? 아직도 뛰어 있죠?
은정아, 줄 수 없어. 여기 있다고? 어디?
맞아. 말 앞에 있다, 좀 말 앞에.
이거? 은정이는?
와. 엄마. 아빠.
음.
우와.
안 씻었어.
됐다.
이건. 가자, 가자. 안녕히 계세요.
아빠!
서우 가. 이거.
쉬울 거.
어, 치우, 치우 거. 어.
쉬어 좋아?
가져가.